자, 그러니까 지금 네가 이 레벨에 이 타격 전투기란 게 생겼을 거야. 저거는 플랫, 어, 맞아.
그지?
그거는 플랫폼이 많으면 최대 열 개까지 지을 수 있거든.
아, 그래? 응.
어, 그거 시야 제한 없이 쓸 수 있어. 그러면 네 수비 돕다가 돈 남으면 그거 지어서 아무 데나 막 쏘면 돼.
오케이. 그래도 뭐 죽밤이 막 재미없고 뭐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.
응.
잘 들으세요, 사령관님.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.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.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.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.
그래서 내가 얘기한 시간에 대여하는 건 재고해 보았나?
아, 근데 그거 열두 시부터 두 시 맞아?
어, 그렇게 할 수 있어.
그러면은 상관없음.
음. 아, 그러면 내가 나중에 예약 수정 좀 해야겠다. 내가 너 안 왔, 안 가면 취재 좀 하려고 했거든.
아, 아 근데 뭐
그냥 예전에 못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.
일어나서 아, 근데 나도 그 생각을 하긴 했어.
음.
하기는 했음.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.
그래, 뭐, 그게 체력은 많이 쓰지만 두 시간이면 버틸만 할 거야.
응, 그 시간이면 뭐 그럭저럭 괜찮을 것 같긴 해.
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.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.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. 해가 떨어졌군요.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.
아, 그럼 영인신으로 할 걸. 그냥 차라리 영인신이 나았겠다. 아, 좀 아쉽.
아니야, 지뢰 반응도 괜찮아서 할만해.
뭐 그러면은 상관이 없네.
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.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정말 완벽하게 입구 막기를 해주겠다 이 녀석들. 그래 이거야. 야 지뢰 잠복. 지뢰 심어.
응.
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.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. 잘 들으세요, 사령관님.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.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.
아, 맞다. 굳이 나 할 필요는 없구나.
응?
생각해보면은.
응.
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내가 지원소를 안 지었구나. 돈 남으면 그 타격 플랫폼이라는 걸 지어봐.
아, 지금, 지금 많이 씻고 있어.
어 이제 그러면은 쿨 될 때마다 아무데나 날리면 돼.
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. 곧 날이 저물 거예요.
못 맞췄지로.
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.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.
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.
가능한 건물, 건물 있는 곳 감염 처리할 때 써.
감염체 녀석들이 꼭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가스를 깜빡했네. 물, 여기 물.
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 그 시간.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.
그러니까 타격 플랫폼 있잖아.
응.
그 업그레이드는 따로 없지 뭐.
남아 없을 거야 아직은.
따라당.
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.
뭐 그렇게 건물 막 때리면 돼. 남아있는 거.
때리고.
이거 이거 좀 막타 좀 떼주, 때려주고.
오케이 오케이. 어, 잠깐만. 방법이 좀.
어, 건물 천천히 잡아도 돼.
땅, 땅, 땅. 나이스.
끝난 게 아닙니다, 사령관님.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.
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게이지 타고 있는 거네 우리.
슈퍼 겁쟁이들의 쉼터.
쪽에도 할 수 있나? 얘네들 갈 수 있나? 음, 갈 수 있네.
어, 어, 어.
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, 사령관님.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. 감염체들이 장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. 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.
뭐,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. 방어를 준비하십시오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슉슉 슉.
아하, 겨우 이까지 지뢰로 감히.
감염체 녀석들, 마음껏 공격하라죠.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.
으아, 내 옵저버 터진, 안 터진다.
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.
아, 뭔가 쓰는 맛이 있어 보이는데 타격이.
맛있긴 하다. 잘 쓰면 잘 쓰면 좋겠네.
음.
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.
아 근데 이거 그냥 행성 정화시키면 안 되냐? <laughs> 설정상으로는 씨발 정화 존나게 존나게 하더만 이럴 때만 불러서 해.
뭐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살짝 인도적인 거 좋아하잖아.
빠방 빠방.
그리고 이거 아마 벨란 입장에서도 자치령 행성을 그렇게 정화해버린다? 미친놈 취급받기 좋지 않겠지?
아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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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였지. 그 동맹이지 생각해보니까.
동맹이잖아 얘네 다. 어, 동맹 행성 그냥 태워버린다는 거는 참 탈다림이라면 그랬겠다.
그런 낙관주의는 위험하다. 궤도에서 행성을 폭격하면 시간 허비할 것도 없을 텐데.
알바노 이러면서 씨.
하긴 걔네는 같은 프로토스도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.
시간이 얼마 없습니다, 사령관님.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
적 땅굴벌레가
그러셔야겠나요, 사령관님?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. 감염의 대부분 제거했어요. 조금만 더 합니다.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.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. 네, 아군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아주 긴박이 됩니다. 힘들 겁니다. 그때까지 버티세요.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그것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 작전을 시작하죠, 사령관님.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차질이 난 겁니다.
자, 이제 배틀 모아서 바이로파지 조질 준비하고
오케이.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
바로 미끼자.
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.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.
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.
아,
이쯤 되면 바이로파지가
아이,
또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.
잘못한 게 맞다. 이렇게 쳐맞은 거면.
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
너가 너가 잘못 너가 잘못한 거야 이러면서.
미친놈아, 니가 먼저 잘못했잖아! 좋았어. 이 레벨 한과 호너 들고 캐리했다.
야, 맛있어요.
정말 훌륭한 전투였습니다. 우리 고인물들은 현민이가 이렇게 경험치 먹는 것만 봐도 밥 세 그릇을 뚝딱 할 수 있단다. 우후.
야, 오 레벨 오 레벨 올라왔어. 레벨 칠이야 지금.
나 처치한 유닛 이천오백. 아둔의 창의 준피에 십오만 팔천삼백삼십삼. 가, 뭔가 가늠이 안 간다. 야, 그래도 건물 깨는 거 삼분의 일은 네가 했어.
맛있어요.